주님의 사랑이, 주님의 평강이 여러분들과 함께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어린이들의 미래는 어디에 있습니까? 어린이들의 미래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여기에 어른들의 모습이 어린이들의 미래예요. 반면에 여러분들의 과거는 어디에 있습니까? 과거는 어린이들의 모습이 여러분들의 과거예요. 사람은 이렇게 현재와 미래가 동시에 사는 겁니다. 그리고 이 자리에서 어린이들, 그리고 청년들, 장년들, 노인들이 함께 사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냥 서로 내가 어린이였을 때가 있었고, 청년일 때가 있었고, 중년의 시대가 있었고, 또 노년의 시대를 지금 겪고 있는 분들이 있잖아요. 그런데 어떤 시절 시절 하나가 여러분들이 아니었던 적이 있습니까? 여러분들이 어린이가 아니었던 때가 있나요? 청년이 아니었던 때가 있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살라고 보여주신 이 얼굴의 모습들은 어린이나 청년이나 또 중년이나 노인이나 전부 하나님께서 그렇게 살라고 이 세상에 만들어 주신 겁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살라고 만들어 주신 거예요. 그래서 젊은 사람들은 노인들을 보면서 나도 늙어가겠구나, 시간이 지나면 나도 늙음이 오겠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시간이 흐르는 것을, 시간이 흘러가고 변해간다는 것을 서로의 얼굴을 통해서 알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가 함께 살면서 항상 뭔가 의문점이 남습니다. 아, 나에게도 시작이 있겠구나. 나에게도 목적이 있겠구나. 함께 살면서 이 근원적인 질문을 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사람은 하나님께서 어린아이와 나이든 노인이 함께 살도록 이 세상을 만들어 놓으신 것은 전부 신앙적으로 살라고 그렇게 만들어 놓으신 거예요. 함께 얼굴 보면서 아, 내 시작은 어디인가, 내가 가야 될 목적지는 어디인가, 이걸 생각하게 되잖아요. 또 여러분, 어릴 때가 있고 청년 때가 있고 중년 때가 있고 노인의 시절이 있다고 한다면 나도 곧 늙어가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고 산다면 어른들에 대한 태도가 어떡하겠습니까? 존중하고 사랑하고 존경해야 되지 않겠어요? 왜냐하면 내 얼굴이 곧 나의 미래가 곧 노인의 얼굴이니까 결국은 내가 존경받기 위해서, 존중받기 위해서는 노인이 된 분들을, 어른이 된 분들을 존경하고 존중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세상의 토대는 무엇으로 이루어져 있다고 보는 거예요? 존중하고 존경하고 사랑하는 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살아가야 될 토대라는 거예요. 내가 그렇게 되어가니까. 그래서 여러분, 이 토대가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현재 자리에서 서로의 얼굴을 보면서 아, 이 세상의 중심이, 이 토대는 서로에 대한 존중이 있어야만이 이 세계가 든든하게 세워져 가게 되겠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런데 성경은 그렇게 살지 못한다는 데 초점을 맞추고 있어요. 사람들이 서로 존중하고 존경하며 부모를 존경하고 존중하며 살아야 되는데 그렇게 살지 못하는데 안타까움이 있다는 거예요. 디모데후서 3장 1절에는 어느 정도로 심각하게 말하고 있는지 참으로 보면 깜짝 놀랍니다. 성경이 부모님에 대한, 어른에 대한 존경과 존중함에 대해서 얕은 생각으로 말하지 않고 있어요. 굉장히 뭐라고 할까, 강하게 한다고 얘기하기보다는 아주 무섭게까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디모데후서 3장 1절에 보면 너희는 이것을 말세의 고통의 때가 이르러 하고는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말세에 일어나는 현상이에요. 말세는 돈을 사랑하며 자기를 사랑하며 교만하며 비방, 남을 비방, 이런 것들을 통해서 아, 말세가 되었구나, 이 세상이 끝이구나, 이렇게 안다는 거예요. 그런데 더 놀라운 사실은 부모를 거역하며, 말세의 징조를 부모를 거역하며라는 부분에 그걸 말세의 징조로 표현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 세상의 토대가 무너지는 것을 존경이 없어진 시대를 보고 이 세상의 종말이다, 끝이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얼굴, 예를 들면 하나님이 이 세상을 창조하면 가장 싱싱하고 가장 힘있고 가장 잘생긴 20대 청춘으로만 태어나서 청춘으로 그냥 살다가 가게끔 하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런데 어릴 때부터 중년, 노년에 이르는 늙어가는 이 모습들을 이 세상에서 다 보여주는 것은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삶의 중심을 제대로 보고 서로가 서로 사랑하며 존중하면서 이 중심을 잡으라는 이야기입니다. 이것이 깨어지면 세상이 망한다는 거예요. 세상이 끝이라는 겁니다. 종말의 때가 오면 부모를 거역하는 시대가, 부모를 거역하면 아, 세상이 끝이구나, 끝났구나, 이제 세상에는 희망이 없구나, 이렇게 알라는 겁니다. 평택에서 공동체를 하고 있는 황찬현 신부라는 사람이 쓴 책에서 제가 봤는데, 자기가 그 마을의 공동체에서 평택에 있으면서 기가 막히게 사는 할머니 한 분을 봤다는 거예요. 이 할머니는 비닐하우스, 그 평택에서 비닐하우스에서 살고 계신데, 비닐하우스 살고 계신데, 그런데 그 비닐하우스에 파출부 아주머니가 자가용을 타고 와서 파출부 아주머니가 출퇴근을 한대요. 그리고는 그 아주머니가 할머니에게 밥을 해주고 옷을 빨아주고 수발해주고 그리고 아침에 왔다가 저녁에 퇴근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 저 할머니 어떤 할머니인가 궁금해서 그 파출부 아주머니인데 물었대요. 도대체 저 할머니는 어떤 할머니인데 매일 와서 당신이 밥을 해주고 옷을 빨아주고 하느냐 하고 물으니까 그 파출부 아주머니가 하는 말이 기가 막힙니다. 기가 막힙니다. 그래요. 왜 그러냐니까 이 할머니의 어머니는 서울에서 100억 상당의 돈을 갖고 있는 어마어마한 부자라고. 그런데 이 어머니를 왜 여기 파출 여기에다가 모시고 있냐고 하니까, 이 어머니가 무식하고 하니까 이 잘난 아들이 어머니가 부끄럽다고 서울의 좋은 집에 사는 게 어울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평택에 비닐하우스를 짓고 거기에 살게 하고는 먹고 옷 빨아입고 하는 거는 파출부를 붙여서 그렇게 돈을 주고 그 어머니를 그냥 비닐하우스에 살도록 그렇게 늙은 어머니를 버렸다는 겁니다. 잘난 자식이 하는 짓이에요. 어느 날은 큰 이제 트럭이 또 와서 이제 가족 짐이 이렇게 왔는데 거기에 그 짐 안에 큰 박스가 하나 있더랍니다. 그래서 그 박스를 열어보니까 늙은 어머니가 그 박스 안에 들어있더래요. 어머니를 버리고 간 거예요. 늙고 병들고 연약한 부모를 버리는 거죠. 이런 세상을 보고 성경은 뭐라고 얘기하느냐 하면 말세라, 말세라고. 이 세상은 희망이 없다고. 끝이라고. 끝장났다고. 로마서 1장을 한번 보세요. 로마서 1장에 보면 성경이 여러분 신약 성경에서 이 부모에 대한 효도를 굉장히 강하게 얘기를 합니다. 로마서 1장 28절에 보면 또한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하나님께서 그 상실한 대로 내버려 두사 합당하지 못한 일을 하게 하셨으니 하고는 죄 리스트, 그러니까 인간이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이 될 때, 불신자가 될 때, 불신자들이 어떤 죄를 짓는지 죄에 대한 리스트를, 죄에 대한 목록들을 하나씩 하나씩 써놨어요. 불의, 추악, 탐욕, 살인, 분쟁, 사기, 그리고 부모를 거역하는 자. 하나님을 떠나서 이방인으로 사는 사람들이 지은 그 악독한 죄를 사도 바울이 일일이 적어서 나열을 해놨어요. 살인, 탐욕, 사기, 분쟁, 얼마나 큰 죄들입니까? 대죄예요. 그런데 그 중에 부모를 거역하는 자, 이렇게 기록하였어요.
여러분, 초기에 기독교가 불효의 종교라고 욕을 얼마나 많이 먹었어요. 왜 불효의 종교라고 했냐면 조상을 숭배하지 않는다고. 그 효가 없는 종교가 기독교다. 나라에 충성을 다하고 부모의 효를 다해야 되는데 효가 없는 종교를 기독교라고 해서 박해를 했어요. 그리고 그로 인해서 순교를 당한 사람들이 많았어요. 그런데 여러분, 기독교를 몰라서 그래요. 성경에 보면 얼마나 효를 강조하고 있는지, 부모를 거역하는 것을 불신앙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부모를 거역하는 것은 신앙인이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가 믿음이 좋은가, 믿음이 약한가를 뭘 보면 알 수 있다는 겁니까? 부모에 대한 태도를 보면 이 사람이 믿음이 있는 사람이구나, 이 사람이 믿음이 없는 사람인 걸 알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부모에 대한 효도는 신앙의 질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믿음이 좋습니까? 부모에게 어떻게 대하는 걸 보면 여러분들의 믿음을 볼 수가 있어요. 부모에게 효를 다하는 사람은 신앙이 좋은 사람이에요. 부모에게 함부로 하는 사람은 불신앙자예요. 아예 믿음이 없는 자예요. 하나님을 거역하는 자예요. 이런 자들에게는 하나님께서, 불신한 자에게는 하나님이 불의의 하늘로서 심판이 있을 것이다. 이렇게 로마서 1장 18절에 예고하고 있어요. 마태복음 15장에는 유대인들이 믿음이 좋다고 하고서는 어떻게 했냐면 부모님에게 드려야 될 제물을 하나님께 내가 다 바쳤다 해서 고르반이라고. 부모님에게 드려야 될 용돈, 부모님에게 드려야 할 효도는 내가 하나님께 성전에다가 다 바친다고 부모님에게 못했다. 그래서 그걸 고르반이라고 그래요. 그 예수님께서 기가 막힌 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예배드리고 봉사하고 가르치고 전도하고 봉사한다고 하나님이 일 열심히 하느라고 부모님에게 효도하지 못한다. 고르반한다고. 이거 어찌 부모를 공경하는 거냐고. 부모를 공경하지 않는 것은 하나님을 공경하지 않는 것이라고 그렇게 예수님이 판단하신 것이죠. 여러분, 부모님에게 진심을 다해서 효를 다하지 않는 것은 내가 신앙생활을 잘하는 것으로 면제하려는 그런 믿음 생활은 좋은 믿음이 아닙니다. 참된 믿음은 부모에게 효를 다하고 또 하나님을 공경하고 이런 신앙이 참된 믿음입니다.
이 불신앙이 얼마나 무서운 것입니까? 로마서 1장 18절, 하나님의 진노가 불의로 진리를 막는 모든 경건하지 않음과 불의에 대하여 하늘로서 나타나니. 불신앙은 하나님이 불로서 심판하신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부모님에 대하는 태도가 하나님에게 하는 태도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은 부모님에게 어떻게 대하느냐를 보고 하나님이 기뻐하십니다. 그러나 부모님에게 불의를 행할 때 불의 심판이 예고되고 있습니다. 그만큼 무거운 죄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을 토대를 흔드는 것은 불신앙이에요. 그 불신앙의 그 상징적인 것은 바로 부모님에 대한 나의 행동과 관계되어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사도 바울은 에베소 본문을 보면서 에베소 교회를 향해서, 성도들을 향해서 부모님에게 우리가 잘해야 되는 것은 하늘의 심판이 있기 때문이 아니라, 무거운 죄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니라, 에베소에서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가 부모님에게 잘해야 되는 것은, 부모를 공경해야 되는 것은 이것이 옳기 때문이다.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제가 집에서 요즘 코로나 때 좋은 거 많잖아요. 그래서 영화를 한 프로 보는데 정말 지루한 영화를 한 프로 봤어요. The Father라는 영화인데 남우주연상 받은 사람이 있어서 내가 그 영화를 보려고 한 거예요. The Father의 영화의 그 주연 배우가 치매, 노인성 치매를 겪고 있는 그 아버지로 나옵니다. 딸이 집에 들어오면 아버지는 좋은 방에서 일어나자마자 시계를 찾아요. 이 시계 어디 갔노? 시계 어디 갔노? 아버지 시계 저기 있잖아요. 아니다, 누가 훔쳐갔나 보다. 누가 훔쳐갔지? 네가 훔쳐갔냐? 시계 어디 갔노? 하고 시계를 찾아요. 그리고는 시계를 딸이 찾아주면은 시계 여기 있었네 하고 또 시계를 보고, 그리고는 사위가 들어오면 들어가서 앉았으면 사위 얼굴을 보면서 당신 누구요? 어디서 왔어? 그러면 아버지 저잖아요. 사위잖아요. 한참 생각하다 충격을 받는 거죠. 아, 사위구나 하면서 사위인 줄 모르는 거예요. 그리고는 아, 그러냐고. 언제부터 여기 와 있었냐고. 제가 여기 살잖아요. 딸이 들으면 너 파리에 안 갔냐? 왜 여기 와 있냐? 너 파리 간다고 그랬잖아. 아버지 언제 간다고 그래서 저는 안 가요. 여기 있어야, 여기 우리 집인데 제가 어디 가요? 네 남편하고 헤어지지 않았냐? <laughs> 제가 왜 남편하고 헤어져요? 그러면서 딸이 아버지 얘기를 들으면서 눈물을 쭉 흘리는 거예요. 저는 처음에 오해했어요. 아이고, 저 딸이 아버지가 병들고 하니까 이게 그것 때문에 그냥 우는가, 왜 슬퍼서 우는, 그 이유를 잘 모르겠더라고요. 싫어서 그러는가, 아버지가 미워서 그러는가 하고 눈물을 쭉 흘려요. 그런데 그 딸의 태도를 보고 제가 감동을 받았어요. 굉장히 지루한 영화인데 마지막에 감동을 받은 게 그 병든 부모, 치매에 걸린 아버지의 이야기를 묵묵히 받아들여요. 그냥 그대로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거예요. 아버지 잘못됐어요. 아버지 왜 그래요? 아버지 그런 말 하지 마세요. 아버지 내가 여기 있었잖아요. 내가 당신 딸이잖아요. 이런 말 전혀 하지 않고 아버지가 하라는 대로 묵묵히 받아들여요. 그래서 아, 저것이구나. 부모를 공경한다는 것이. 병든 부모, 치매에 걸린 부모에 대해서 그 약한 것도 받아들이는 것이 존경이구나. 부모를 공경하라는 말, 카베드라는 말은 무겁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부모님의 말, 소원, 교훈, 부모님이 하는 말을 가볍게 여기지 말라, 무겁게 받아들이라 말도 있지만 또 그 의미 중에 이런 말도 있어요. 부모가 병들고 아파하는 것까지도 받아주라는 겁니다. 결점이나 약점까지도 받아주는 것, 이것을 존중이라고 그래요. 공경이라고 해요. 하나 이야기를 더 해드릴까요? 제가 어제 국민일보 신문을 쭉 보고 있는데 감동적인 졸업식에 관한 내용이 칼럼을 하나 나와 있더라고요. 미국의 유명한 대학교를 졸업한 어떤 여학생이 졸업식 날 옷을 입고 와야 되는데 어떤 복장을 입고 오냐면 그때 가장 예쁘고 좀 화려한 옷을 입고 졸업식에 참석해야 되는데 이 여학생은 청소부 옷을 입고 졸업식에 참석한 거예요. 청소부 옷을 입고 참석했어요. 요즘 젊은 사람들이 생각이 다양하니까 저렇게 청소부 옷 복장을 하고 졸업식에도 참석하는구나 이렇게 생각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 어머니가 청소부였어요. 그 가난하고 힘들게 사는 어머니가 없는 돈을 다 모아서 아이를 대학까지 보내려고 하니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그 어머니를 존경하고 사랑하니까 그 청소부 옷을 입고 온 거예요. <clears throat> 참 감동적이잖아요. 그래서 그 사람들이 큰 눈물의 바다가 된 거예요. 얼마나 감동적이었겠어요. 어머니를 인정한 거죠. 삶을 인정한 거예요. 존중이라는 것, 그 삶을 인정해 주는 거예요. 어떻게 살았든지 자식을 키우려고 그 험하게 살았던 그 땀나고 냄새나는 그 옷, 그것을 입고 졸업식에 참여한 것이죠. 어머니의 삶을 무겁게, 그리고 병든 아버지의 그 약점을 무겁게 다 받아들이는 것이 존중하는 삶입니다. 여러분, 이런 사회를 통해서 가정이 세워지는 거예요. 이런 삶의 그런 존중하는 그 삶의 구조를 통해서 나라의 복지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참된 복지는 부모를 공경하고 어른을 존중하는데 참된 복지가 이루어집니다. 신앙은 부모를 존중하는 데 있어요. 여러분, 이런 참된 신앙으로 세상을 든든히 세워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계명은 약속이 있는 첫 번째 계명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 계명을, 부모를 공경하라는 것은 약속이 있는 첫 번째 계명이라고 했어요. 근데 첫 번째 계명이라는 것은 십계명 중에서 그 부모를 공경하라는 것이 다섯 번째잖아요. 다섯 번째라는 그것은 다섯 번째라서 다섯 번째가 아니라 1번, 첫 번째 계명에서 네 번째 계명까지는 하나님에 대한 말씀이 계명이고, 다섯 번째부터는 사람에 관한 거예요. 사람의 행동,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말하지 말라, 이런 계명들이 들어있어요. 그런데 그 계명 중에서 가장 인간에게 가장 첫 번째고 으뜸이 되는 계명이 뭐냐 하면 약속이 딸린 부모님을 공경하라는 계명이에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약속이 딸려 있다고 그래요. 어떤 약속이 딸려 있습니까? 내가 잘 되고 오래 살게 된다는 겁니다. 부모를 공경하면 잘 되고 오래 살게 된다는 거예요. 잘 된다는 것은 그냥 여러분 돈 많이 벌고 건강하게 잘 사는 걸 잘 된다고 말하지 않아요. 성경에서 잘 된다는 것은 하나님이 기뻐하는 사람이 된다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인정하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인정하고 하나님이 기뻐하고 하는 사람으로 잘 되고 오래 살게 된다는 뜻입니다. 그런 사람 중에서 성경의 인물 중에 한 사람을 꼽으라고 하면 사도 요한을 들 수가 있어요. 사도 요한은 우레의 아들이라고 그러는데 이 번개의 아들, 성격이 불같아요. 진짜 이 성격이 얼마나 불같느냐 하면 예수님과 함께 어느 마을에 들렀는데 마을이 예수님을 부정하니까, 예수님을 거부하니까 예수님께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주님, 하늘에서 불이 내려서 저 마을을 확 불살라 버리소서. 그 정도로 성격이 급하고 과격한 사람이 요한이에요. 그런데 요한이 나중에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를 처음부터 끝까지 맡아서 죽을 때까지 돌보는 사람이 요한입니다. 사도 요한이에요. 이 요한이 성격이 변해요. 나중에 이 사람을 사랑의 사도다 할 정도로 성격이 변하고, 그리고 요한 1, 2, 3서를 사랑의 편지라고 할 정도입니다.
사람이 성격이 변했어요. 사랑이 푹 충만해졌어요. 하나님의 가장 사랑받는 자로서 그렇게 사도로서 살게 된 것이죠. 그리고 그가 나이 90세 밧모섬에 들어가서 요한계시록을 쓰게 되잖아요. 나이 90세까지 살다가 그 이후 어떻게 90세까지 살다가 장수하다가 간 유일한 제자 사도 요한이에요. 그의 어머니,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를 잘 공경하고 돌보았던 사람입니다. 부모를 공경하면 우리에게 약속을 주셨어요. 오래 살게 되는데 하나님이 기뻐하는 사람으로 오래 살게 되는 복을 우리에게 주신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존경의 문제, 공경의 문제, 이것은 단순히 도덕적이고 정치적인 문제가 아니에요. 이건 신앙의 문제입니다. 이 세상을 복되고 행복하게 살 수 있는 유일한 길이 있다면, 항상 옳은 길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부모를 공경하고 존중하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고 사랑하는 사람으로 이 세상, 여러분 가정을 살리고 이 세상을 살리는 그런 부모를 공경함으로 세워지는 그런 아름다운 가정, 아름다운 나라, 복된 세상으로 세워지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생명을 부여하신 부모님을 허락해 주셔서 자녀를 기르고 또 살리는 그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깨닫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이 피폐해지고 무너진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을 부모를 통해서 받고 또 부모를 공경하고 존중함으로 세워가게 하여 주옵소서. 에덴 동산 같은 아름다운 가정, 복된 가정으로 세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